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한 곳 봅니다. 열왕기하 17장 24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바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그들이 처음으로 거기 거주할 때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시매 몇 사람을 죽인지라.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앗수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께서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옮겨 거주하게 하신 민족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하므로 그들의 신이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매 그들을 죽여 싸우니 이는 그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니라. 앗수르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그곳에서 사로잡아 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으로 데려가되 그가 그곳에 가서 거주하며 그 땅 신의 법을 무리에게 가르치게 하라 하니, 이에 사마리아에서 잡혀간 한 제사장 중 한 사람이 와서 베델에 살며 백성에게 어떻게 여호와 경외할지를 가르쳤더라. 그러나 각 민족이 각기 자기의 신상들을 만들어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산당들에 두되 각 민족이 자기들이 거주한 성읍에서 그렇게 하여 바벨론 사람들은 숙곳브놋을 만들었고 굿 사람은 네르갈을 만들었고 하맛 사람들은 아마사를 만들었고 아와 사람들은 나바스와 다르닥을 만들었고 스발와임 사람들은 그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 아드람멜렉과 아남멜렉에게 드렸으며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 산당들에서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30년 동안 종노릇을 하다 하나님의 은혜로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을 합니다.
홍해를 건너고 광야를 지나서 시내산에 이르죠. 그곳에서 그들이 한 1년 6개월 동안 머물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호렙산으로 올라오라 하십니다. 모세가 호렙산으로 올라갔는데 내려올 기미가 보이질 않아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안해하면서 아론에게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신을 형상으로 만들어 보여달라라고 요구합니다. 그때 모세가 거절을 하지요. 그때 백성들이 아주 격하게 항의를 합니다. 아론이 두려움을 느끼면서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금으로 된 장식품을 하나씩 가져오거라 라고 말합니다. 그때 백성들이 귀걸이, 목걸이, 팔찌 이런 것을 가지고서 아론에게 갖다 줘요. 그때 아론이 그 금을 다 녹여서 하나의 덩어리로 만들고 그것을 조각해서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금송아지를 백성들 앞에 내어놓으면서 이 금송아지가 너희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낸 신이다 라고 말하죠. 그때 모든 백성들이 이 금송아지 앞에 엎드려 절을 하며 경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시죠. 이와 같은 일을 주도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치셔서 죽이십니다. 그런데 왜 아론이 그 신의 형상을 만들어 보여달라고 그랬을 때 왜 금송아지를 만들었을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뜬금없이 왜 금송아지일까? 그것은 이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생활할 때 430년 동안 애굽에서 종노릇을 할 때 그곳에서 이 금송아지 소를 신으로 섬겼어요. 풍요의 신으로. 애굽에서는 많은 그 파충류와 짐승들을 신으로 섬겼죠. 그 가운데 이 소는 풍요의 신으로 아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430년 동안 그러한 잘못된 영성을 가지고 살았던 아론과 백성들은 애굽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출애굽을 한 이후에도 그들의 영성, 무의식 속에 자리 잡고 있는 것, 그것은 애굽에서의 옛것이었습니다. 결국 끄집어낸 것이 애굽에서 익숙했던 금송아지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어요.
우리가 살면서 긴 시간 동안 경험하고 내 몸에 익숙해진 문화가 있습니다. 의식이 있어요. 그리고 내가 의식을 하든 하지 못하든 무의식 세계 속에서는 내 안에 잠재되어진 어렸을 때부터 내 안에 쌓여져 있는 그 세계가 있는 거죠. 그것이 정말로 무의식 중에 튀어나와요. 그것이 우리를 지배하고 또 어느 사건 속에서는 그것이 나의 주인 역할을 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부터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이전에 가지고 있었던 생각, 습관, 경험, 그 모든 것들을 벗어버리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성품의 것을 새롭게 입어라 그 말이에요. 근데 이것이 쉽질 않아요. 왜냐하면 어떤 사람들은 수십 년 동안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았던 그 생활이 의식과 무의식 속에 찌들어 있거든요. 그것은 내가 요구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겁니다. 근데 그것을 끊어버리고 그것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다는 것은 쉽지 않죠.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의 도움이 없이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성령 충만을 입으라, 성령 충만을 입으라 라고 우리에게 계속 명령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 그분의 도움, 그분으로 내가 충만하지 않으면 옛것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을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앗수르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마리아에서 앗수르로 다 포로로 잡아가지요. 그리고 앗수르와 그리고 주변에 있는 민족들을 이 사마리아 지역으로, 이스라엘 지역으로 이주를 시켜요. 그런데 이 이주해간 사람들이 각자의 신을 섬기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치시죠. 그때 앗수르에서 제사장 한 사람을 보내서 그들을 지도하게 해요. 그런데 그들이 보여주는 것이 하나님도 경외하고 자신이 지금까지 익숙해졌던 자신들이 섬겼던 신도 섬기고 혼합주의가 되는 거예요. 뒤죽박죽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어제 본 말씀에 보면 그들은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온갖 신상들을 만듭니다.
또 들어온 민족들은 여러 가지의 그 신상들을 만들면서 아픔을 만들지요. 우리들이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내 안에 여러 가지의 생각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을 중심으로 다시 조절이 되고 있는지, 옛사람을 중심으로 그것이 득세하면서 그것이 주인 역할을 하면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것이 종속되어져 있는 주변에 있는 것은 아닌지, 아니면 하나님의 내용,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성품이 중심에 있고 주인이 되고 옛 것이 주변으로 밀려나 있는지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고 옛 것이 내 주인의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새 것, 하나님의 것이 내 삶의 주인이 되어지는 삶이 되어 그 후에 하나님의 은혜가 놀랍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 혹시라도 하나님을 믿기 이전에 옛 것, 그것이 아직도 주인 역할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하게 하시고 새 것, 하나님을 믿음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성품이 내 삶의 주인의 자리에 우뚝 세워지는 귀한 변화의 삶이 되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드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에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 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뤄 주소서.